스테디 84입니다. 4월 18일입니다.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는 마이너스 1.56%까지 일단 회복했고요. 글로벌 전력 반도체가 지금 안 좋죠. 마이너스 10%까지 떨어졌습니다. 코덱스 미국 S&P 500 621주 그대로 들고 가고요. 소울 미국 top5 채권 혼합 333주 그대로 들고 갑니다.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는 1860주 그대로 들고 가고요. 글로벌 전력 반도체 1636주 그대로 들고 갑니다. 해성 DS 20주, 삼성전기우 5주, LX 세미콘 20주, 이녹스 첨단 소재 16주, 나이스 평가정보 5주, 이크레더블 80주, PI 첨단 소재 26주, 네이버 4주, DB하이텍 56주 이렇게 들고 가고 있습니다. 미국 주식은 울프 스피드 54주, 포트로닉스 12주, ST마이크로일렉트로닉스 10주, 램버스 14주, 엑셀리스 테크놀로지 18주, 에어테스트 시스템즈 240주, 나비타스 세미컨덕터 801주로 어저께 추매했습니다. 삼성증권은 울프스피드가 22주, 나스닥 에어테스트 시스템즈 12주, 나스닥 나비타스 세미컨덕터 36주, 나스닥 포트로닉스 10주 이렇게 들고 가고 있습니다. 울프스피드는 SiC 반도체 IDM 업체고요. 에어테스트 시스템 전력 반도체를 테스트 장비를 만드는 업체입니다. 나비타스 세미컨덕터 GaN 관련 업계 1위 업체고요. 포트로닉스는 포토마스크 세계 1위 업체입니다. 종목 추천은 아니고요. 그냥 매일마다 이렇게 들고 가겠다라고 인증을 하는 것입니다. 저는 운동이든 다이어트든 주식이든 사업이든 뭐 재테크 그리고 자기 개발, 하여튼 인간이 할 수 있는 모든 영위 할 수 있는 행동은 저는 꾸준함이 있어야 되고 동기부여가 있어야 되고 간절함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절대 종목 추천 아닙니다. 남의 말 듣고 종목 사지 마시고요. 나의 피땀 눈물 흘려서 청춘 팔아 번 돈 소중하게 소중하게 투자하시고 유튜버 말은 참조만 하시고 맹신 절대 하지 마세요. 예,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